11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X재 시장 상황을 나타낸다. X재 균형 가격이 지나치게 낮다고 판단한 정부는 기역 보시면 X재가 P3 가격으로 거래되도록 강제한다라고 했어요. 그럼 현재 이걸 그래프로 표현을 해보면 P3 지점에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거고요. 이게 현재 기역이 되는데 보시면 기존의 P2와 Q2가 만난 이 균형 지점보다 더 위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실은 이 기역은 뭘 가리키냐면 최저 가격제를 가리킵니다. 최저 가격제. 니은 보시면 초과 공급량은 P3의 가격으로 정부가 전량 구매하였다라고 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기존의 균형점은 이 P2와 요 Q2가 만나는 지점이었어요. 그런데 정부가 P3의 가격으로 규제를 하다 보니까 수요자들 입장에서는 내가 P3 가격이면 나는 Q1만큼만 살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공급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아니 P3 정도 가격이면 난 Q3 정도만큼은 공급할 의향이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실제 Q3만큼 공급을 한다고 해서 수요자들이 Q1만큼밖에 수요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전량 판매될 수가 없어요, 이 제품이. 그렇게 되면 요 Q1과 Q3 사이 지점까지에는 뭐가 발생하게 되냐면 초과 공급이 발생하게 되죠. 요게 현재 니은의 내용이에요. 이렇게 됐을 때 일단 먼저 봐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판매 수입이라고 했던 것 이제까지 많이 배웠죠. 판매 수입 같은 경우는 공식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가격 곱하기 수량으로 표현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걸 인지한 상태에서 일단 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보니까 기역으로 인해, 즉 최저가격제를 실시하는 것으로 인해서 가격은 P3가 된다. 맞죠? 요 P3 지점에서 우리가 가격을 형성해서 소비자들이 구매를 하게 되겠죠. 니은 기역으로 인해 기존의 공급량은 사실은 Q2였거든요. 근데 요 Q2의 공급량에서 균형 상태의 공급량, 이 Q2에서부터 Q1, Q3만큼 증가한다라고 했는데요. 실은 이 기역으로 가격이 형성되게 되면 이 Q3 지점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Q2, Q3만큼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니은 틀렸고요. 디귿 보니까 기역과 니은으로 인해 X재 시장 공급자의 판매 수입은 이전보다 증가한다라고 했어요. X재 시장 공급자의 판매 수입, 아까 공식이 뭐라고 했냐면 가격 곱하기 수량이라고 했는데 이 판매 수입을 보면 기존에는 요 정사각형만큼의 넓이, 요만큼이 판매 수입이 됐다면, 즉 공식으로 표현해보면 기존에는 P2 곱하기 Q2가 판매 수입이었다면 기역으로 바뀌고 났어요, 가격선이. 그랬을 때 판매 수입이 어떻게 변경이 되냐면 P3 지점과 Q3가 만난 요 정사각형, 연두색으로 표시한 정사각형의 넓이만큼 판매 수입이 증가하게 돼요. 그러니까 P3 곱하기 Q3만큼이 판매 수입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요 노란 선으로 표시한 이 기역자 모양만큼이 판매 수입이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디귿 맞는 내용이고요. 자, 이때 너무 난잡하네요. 좀 지우고 볼게요. 리을을 우리가 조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뭐냐면, 자, 보면 리을 기역과 니은으로 인해 발생한 정부의 구매 금액은 P2, P3 곱하기 Q1, Q3라고 했는데요. 이게 잘 보시면 아까 전에 가격선이 P3로 이렇게 형성이 돼 있었어요. 이게 기역이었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 Q3만큼을 공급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면 판매 수입이 가격 곱하기 수량이라고 했기 때문에 가격선은 명확해요. 이 P3만큼이 사실은 가격선이 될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정부가 공급을 해줘야 정부 의도에 맞는 초과 공급량을 보존할 수 있느냐를 생각했을 때 아까 이 초과 공급이 이 선에서 발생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요 선, Q1부터 Q3 사이에 해당하는 요 선까지를 정부가, 즉 이 지점까지를 정부가 구매를 해주면 시장에서 원하는 만큼의 공급이 충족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부는 이 직사각형만큼의 넓이만큼을 보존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 가격은 P2가 아니고요, P3 곱하기 Q1, Q3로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리을은 틀렸죠. 한 가지만 더 알아보자면 현재 우리가 지금 최저가격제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이 최저가격제는 최고가격제랑 항상 반대라고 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누구를 보호하고자 하는 거냐면 공급자를 보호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노동시장에서는 노동자들을 보호하는 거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격 하한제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헷갈려 하는데 가격 하한제라는 게 뭐냐면 아까 이 기역 정도의 가격선을 생각해 보세요. 시장 균형 가격은 P2에서 형성이 되는데 더 이상 P2에서 형성이 되는데 이 정도 가격으로는 노동자들이 일을 해서 먹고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정도 가격으로 주지 말고 최소한 이 기역선, 요 정도는 보존하라 라는 의미가 바로 이 가격 하한제의 의미입니다. 더 이상 떨어지지 말아라 라는 의미를 가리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최저가격제 안에서도 암시장이 발생할 수 있어요. 가령 노동시장을 예로 들어보면 어, 정식 일을 하기 전에 뭐 인턴으로 사용을 해서 최저임금을 보장하지 않는다든지 이런 암시장 형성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뭐가 형성이 되게 되냐면 초과 공급이 발생하게 돼 있어요. 보니까 이상하네요. 암시장 시장이 아니고 암시장 형성이 되겠죠.